Hello everyone, every day, every time, everything. <laughs> 진양호, Welcome 전주시 대평면 진양호. 그네 타고 있어요. 잔치 한 바퀴 하고 대봉 따러 갔다가 누가 다 따가고 없네. 벌써 한 발 늦었어요. 눈 떠먹고 제십삼 기 대평면 주민자치위 평사랑 포토조선 이런 것도 해놓고 호수가 너무 좋습니다. 들꽃이 만발하고요. 공기 좋고요. 가을 하늘 꽁을한데 더니 햇빛이 뭐야, 저쪽은 먹구름 꼈네. 먹구름 사이로 해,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해가 나오면 너무 따가워. 아직은 따갑고 해가 안 들어가서 안 나와서 좀 이제 그네 탈만한 거죠. 좋습니다. 네, 밀어주세요. 누가 밀어줍니까? 내가 밀어야죠. Self care 쌤. Self time, self time. Open my, open your eyes, open your ears, open your mouth, open your mind, heart. 아, 진짜 섬이 하나 있는데 저 섬에 가고 싶다네 정말. 저 조그만 섬 저거 아, 가고 싶은데. 오 분 speak 인터뷰 시간이야. 껌을 왜 씹냐고요? 껌을 입이 심심한 몇 가지 이유가 있지. 입이 심심하다. 자꾸 먹어야 돼. 뭐 있으면 먹으니까 궁금하고 입이. 그다음에 치매 예방에 좋다네. 껌을 씹으면 치매 예방이 돼. 내, 내 운동이 되는 거야. 좋지라잉. 좋은 거잖아. 좋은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이라. 예수님을 믿으면 좋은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나쁜 생각은 안 해요.
좋은 마음으로 살게 되죠. 우리 교회도 내가 오늘 교회 칠 년 섬겼지만 그전에 순복음교회 조영기 목사님, 어, 또 강남중앙교회요. 최원석 목사님 또 이 년 섬기고 우리 대평 시골 대평교회도 어릴 때는 섬김과 나눔이죠. 음, 교회 그래도 권사님 집사님 하면 섬기는 왕들이야. 섬기는 왕이. 예수님처럼 어, 가르치고 제자 삼아서 지키게 하라고, 지키고 살게 하라고 그랬거든요. 가르쳐줘야 돼. 몰라. 근데 가르치는 것도 내가 우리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 이제 스스로 우리도 뭐 누가 가르친다 그랬나? 성령 지혜심이 가르친다 그러는데 내가 듣기 때문에 내 안에 오시는 그분 이제 계시잖아요. 우리 안에 오시는 분. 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내 선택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어, 그럴 때 그분을 만난 거예요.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항상 공부, 다 가정이고 정상에서 만납시다. 그래서 머리, 왕들의 머리가 되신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거든. Jesus Christ. 뭐 얘기 뭐 할 주님 스토리요. 스토리, 스토리 speaker. Speaker인데 주님 스피커. <laughs> 알겠죠? 예수님 그 천당 갑시다. <laughs> 거든 하늘나라요. 거든 하늘나라. Thanks mama, I love you. 가리어 가버렸어. 오 분 넘어갑니다. 이제 잘라주세요. 끊고 나와주세요. 그러므로 기도드립니다. 네네. See you next time. 안녕. 또 만나요.